안녕하세요. 나사렛대학교 홍보대사 나비 칠 기 고승현입니다. 앞으로 매달마다 학과를 소개하는 영상이, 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나사렛대학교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럼 KNU FOCUS, 어, 첫 시작을 알릴 학부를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어, 사회복지학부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와 인사 부탁드릴게요.
저는 현재 사회복지학부에 재학하고 있는 일육학번 장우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회복지학부에 재학 중인 일팔학번 한수빈이라고 하고요. 학생회에서 학생회장을 맡- 맡았습니다.
저는 사회복지학부에 재학 중인 서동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사회, 사회복지학부에 재학 중인 일구학번 박예지입니다.
아, 네, 정말 반갑습니다. 어, 제가 친구들로 듣기로는 사회복지학부에 그렇게 잘생기고 이쁘신 분들이 많다고 해요.
네.
혹시 사회복지학부에 유정 선배라고 있나요?
<laughs> 아, 유정 선배요? 아,
없습니다. <laughs> 없습니다. 여기 본인이라고 주장하시는데 그거는 각자의 의견에 <laughs> 맡기는 걸로.
<laughs> 네네.
그럼 본격적으로 수험생분들이 궁금해하실 점들에 대해서 여쭤볼게요. 나사렛대학교 사회복지학부의 특색과 자랑거리들이 있을까요?
제가 생각할 땐 원래 다른 학교들을 생각하면은 실습이 한 번밖에 없어요. 근데 저희는 두 번을 꼭 해야 하는데 그 점이 또 제가 원하는 분야에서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하고 다양한 현장을 경험할 수 있으니까 그 점이 좋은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저희 학부에는 정말 여러 방면의 그 분야별로 동아리가 있어요. 여기 보여주시겠죠? 네, 보여주, 보여주시면 나오고 있죠? 네, 이 동아리 총 열한 개의 동아리가 있는데, 어, 이렇게 분야별로 내가 선택을 해서 동아리에 가입을 할 수 있고 원하는 분야에서, 어, 현장의 그 경험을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어, 장점인 것 같아요.
어, 우선 저희 학부는 완전학부제라는 것을 도입하여서 사회복지 분야를 이제 기본적으로 기본 베이스로 배우고 청소년, 노인 이 두 개 중에 하나를 더 선택해서 좀 더 추가적으로 학습함으로써 두 가지 전공을, 전공을 취득할 수 있는 특색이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어, 꼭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꼭 해야, 되- 해야 되는 필수는 아니에요. 사회복지를 심화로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회복지만 배우셔도 됩니다.
어, 이 질문은, 어, 수험생뿐만 아니라, 어, 갓 입학한 신입생분들한테도 유익한 답변이 될 것 같은데요. 어, 사회복지학부와 관련된 자격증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어, 저희 사회복지학부는 사 년의 전공을 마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사회복지사 자격증 이 급이 나와요. 졸업을 할 때쯤에는 사회복지사 일 급 시험이 있어요. 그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이 정해져 있는데 저희는 그 자격을 충족시킨 상태로 졸업을 하게 됩니다.
어, 사회복지학부의 취업 과정, 진로 방향은 어떤가요?
어, 대부분 사회복지 기관에 취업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지만 어, 재단이나 법인에 취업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어, 예를 들면 굿네이버스, 어, 월드비전, 뭐 초록우산과 같은 이름만 들어도 바로 알 수 있는 기관, 재단에 취업하시는 졸업생분들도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어, 그 외에도 사회복지 공무원, 국민건강보험공단 등 어, 다양한 공공기관에서도 취업이 가능하고 어, 그 외에도 엔지오 단체, 학교, 의료, 공단 등 다양한 분야에서 취업이 가능해요. 그래서 저희 사회복지 같은 경우에는 어, 모든 분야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다양한 경험을 통해 자신에 맞는 분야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네, 정말 좋은 조언들 너무 감사합니다. 어, 케이엔유 포커스 이달의 학과 일 편 사회복지학부 분들을 만나뵀는데요. 음, 벌써 마칠 시간입니다.
어, 아쉬워요.
아쉬워요. 어,
<laughs>
아,
어, 함께하신 소감이.
어, 일단 카메라 앞에 선다는 것 자체가 사실 좀 처음엔 긴장도 되곤 했지만 좋은 추억이 될 것 같고요. 이제 저희가 말씀드린 정보를 잘 참여, 참고하셔서 좀 즐거운 학교 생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되게 코로나로 인해서 그 많은 국민들이 이제 힘들고 지친 그런 상황이잖아요. 지금 신입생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간접적으로나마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게 돼서 되게 영광이었고 저희가 알려드린 이 정보로 되게 큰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수험생, 신입생분들께 꿀팁을 전하기 위해 홍보대사 나비의 케이엔유 포커스 이달의 학과는 다음 달에도 계속됩니다. 어, 여러분 다음 달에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
안녕.